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집단의 구성원, 신분 혹은 정치적 의견을 이유로 개인의 생명이나 자유가 위협받을 우려가 있는 국가나 영역으로 어떠한 장소로든 난민 송환을 금지하고 강제 송환 금지 원칙을 준수하고 천구백팔십이 년에 정식 가입한 난민협약과 천구백팔십팔 년에 정식 비준한 고문방지 협약에 의거하여 탈북자를 난민으로 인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 정부는 탈북자들의 생명 보호를 위해 조용한 외교를 지향하고 중국 정부의 탈북자 강제 북송 중단과 탈북자들의 석방을 위해 특히 곤명 공안국 이사과에 수감되어, 수감되어 강제 송환의 위기 속에 있는 어린아이와 부모와 일행들의 석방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한국 입국을 신속하게 추진하라. 셋째, 엔케이씨 에바다 선교회는 중국 정부의 강, 강제 북송을 적극 반대하며 국제난민협약 협약을 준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무엇보다 생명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해야 될 사명이 있는 한국교회는 왜 침묵하고 있습니까? 강도 만나 다 죽어가고 있는 사람과 같은 형편에 놓여 있는데 외면하고 지나쳐버릴 것입니까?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처럼 가서 도와주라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다 함께 힘을 합하여 중국 당국의 반인류적 행위에 대하여 강력하게 규탄하고 강제 북송 중지를 위한 특별 기도회를 한국교회가 전국 지역별로 연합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엔케이씨 에바다 선교회 일정.
강제 북송을 즉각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북한은 북한 주민의 인권 탄압을 즉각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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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탈북자들의 석방과 한국 입국을 신속하게 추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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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진하라!